도심 빌라에서 대마를 키워 팔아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들이 보관하거나 유통한 마약류는 6가지 종류의 모두 11kg으로 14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입니다. 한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의 한 빌라. 잘 꾸며진 재배시설 안에서 대마가 자라고 있습니다.
요 안에 압수 수색 진행 좀 해주세요.
다른 방도 전부 대마가 차지했고 병에는 잘 말린 대마초가 담겨 있습니다. 이처럼 도심에서 대마를 재배하고 마약류를 보관하거나 유통한 일당 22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들은 빌라에 대마와 코카인 등 마약류 6종 11kg을 보관하고 온라인 메신저인 텔레그램을 통해 유통했습니다. 추적을 피하기 위해 양수기함 등에 마약을 숨겨놓고 메신저로 위치를 알려주는 일명 던지기 수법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. 또 대금 결제는 가상화폐로만 했습니다. 이번에 붙잡힌 이들은 모두 20~30대로 대부분 마약 전과가 없었습니다.
최근 SNS와 가상자산을 활용한 마약류 범죄가 늘다 보니 젊은 층들이 손쉽게 마약류를 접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경찰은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29살 A씨 등 6명을 구속하고 16명은 형사 입건했습니다. 경찰은 또 해외로 도주한 총책 B씨 등 2명에 대해 인터폴의 적색 수배를 요청하고 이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한성원입니다.